362페이지 수온이란 무엇인가? 지난 시간에는 색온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수온에 대하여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육신만을 나의 존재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보고 듣고 만지는 육신이 이외에도 즐거움을 느끼고 괴로움을 느끼며 아름다움을 느끼고 추함을 느끼는 나의 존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이 세상에는 우리에게 느껴지는 즐거운 것, 괴로운 것, 아름다운 것, 미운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느끼는 감정은 나의 존재이고 느껴지는 즐겁고 괴로운 것은 외부 세계에 존재하는 대상이라고 말입니다. 오온 가운데 수온은 이렇게 우리가 나의 존재라고 생각하는 느끼는 감정과 외부에 존재한다고 믿는 괴롭거나 즐거운 느낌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느끼는 감정을 나의 존재라고 간주하기 때문에 외부에 존재한다고 믿는 아름답고 즐거운 것은 되도록 많이 소유하려 즐기려고 하고 괴롭고 미운 것은 버리고 피하려 합니다. 그래서 아름답고 즐거운 것을 구하기 위해서 힘든 일을 하기도 하고 남의 것을 빼앗기도 하고 남을 해치기도 합니다. 우리는 내가 아무리 많은 즐거움을 소유하고 있어도 남이 나보다 더 많은 즐거움을 가지고 있으면 그 사람을 질투하거나 괴로워하게 됩니다. 즐거움은 항상 내가 남보다 더 많은 즐거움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될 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번 느낀 즐거움은 다음에 느낄 때는 전과 같은 즐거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많은 즐거움을 소유해도 만족을 모르고 더 많은 즐거움, 새로운 즐거움을 찾아 헤맵니다. 부처님의 제자 가운데 난타라고 하는 비구가 있습니다. 난타는 부처님의 배다른 동생입니다. 부처님의 생모 마야 부인이 부처님을 낳은 지 이래 만에 돌아가시자 이모인 마하파사파 제가 계모로 돌아와 부처님을 양육했는데 이 계모와 아버지 정반왕 사이에 태어난 동생이 난타인 것입니다. 난타가 출가하게 된 것은 자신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난타가 손탈이라고 하는 미녀와 결혼하기로 정해진 전날 부처님이 왕궁에 들어와서 난타에게 발우를 맡겼습니다. 발우는 항상 부처님이 지니시는 물건인데 이것을 맡겼으니 난타는 부처님의 곁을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궁전을 나가시면서 난타에게 발우를 돌려받을 생각을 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비구들이 머무는 숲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난타는 하는 수 없이 발우를 들고 부처님을 따라 숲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숲에 도착한 부처님은 난타의 머리를 깎도록 명하고 그를 출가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결혼을 하루 앞두고 형님에 의해 강제로 출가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예쁜 약혼녀를 두고 출가를 했으니 수행이 제대로 되었겠습니까? 안주나 서나 난타의 마음속에는 손타리의 모습이 비칠 뿐이었습니다. 부처님은 이 같은 난타의 마음을 아시고 하루는 난타를 불러 늙고 못생긴 애눈박이 원숭이가 나무 사이에서 노는 것을 가리키며 난타야, 저 원숭이와 손타리 가운데 누가 더 예쁘냐? 하고 물었습니다. 난타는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 손타리의 아름다움을 어떻게 저 못난 늙은 원숭이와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부처님은 난타에게 내가 알고 있는 미녀의 아름다움을 본다면 손타리는 저 못난 원숭이보다 결코 더 아름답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난타는 부처님의 말씀을 믿을 수가 없다고 이야기하면서 세상에 손타리보다 예쁜 미녀가 어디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부처님은 난타를 데리고 천상의 세계에 올라갔습니다. 그곳에 가니 정말이지 손타리는 늙은 원숭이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아름다운 미녀들이 나와서 부처님과 난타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난타에게 우리는 난타님이 출가 수행한 공덕으로 이곳에 오게 되면 당신을 모실 사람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난타는 이것을 보고 매우 기뻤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이 결코 거짓이 아니구나. 손타리는 저 여인에 비교하면 애눈박이 원숭이만도 못하다. 내가 부처님에게 출가한 것은 정말 잘한 일이다. 다음 세상에는 이곳에 와서 저 미녀들과 지내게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난타에게 부처님은 다시 가볼 곳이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이번에는 지옥에 데려가 갔습니다. 지옥에 가보니 무서운 형틀들이 줄비하게 놓여 있고 무시무시하게 생긴 욕졸들이 나와서 부처님과 난타를 맞이했습니다. 난타가 저 무서운 형틀들은 어디에 쓸 것이냐고 묻자 옥졸들은 이 형틀들은 난타 비구가 천상의 즐거움을 누리고 복이 다해 이곳에 오면 그를 벗줄 것들입니다. 벌줄 것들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난타는 여기에서 크게 깨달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느끼는 즐거움에는 한계가 없구나. 이런 즐거움의 결과는 한량없는 괴로움이로구나 라고 생각하며 괴로움을 없애는 수행을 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훌륭한 삶을 사는 방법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난타는 손타리의 생각을 잊고 수행에 전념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시사하듯이 우리가 느끼는 즐거움과 괴로움은 외부에 존재하는 즐거운 것과 괴로운 것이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비교를 통해 느끼는 우리의 느낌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느끼는 즐거움은 순식간일 뿐이어서 이 순식간의 즐거움이 사라지면 이보다 훨씬 크고 큰 괴로움이 찾아옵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갖가지 괴로움을 느끼는 것은 나의 감정과 감정에 느껴지는 대상이 외부에 존재하고 있다고 생각한 결과입니다. 만약 이 같은 우리의 생각이 진실이라면 우리는 결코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이러한 우리의 생각이 잘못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생각을 버리게 하시려고 잡아함 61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것을 수수음이라고 하는가? 육수신을 말한다. 어떤 것을 육수라고 하는가? 안촉에서 생긴 수와 이비설신의 촉에서 생긴 수를 말한다. 이것을 수수음이라고 부른다. 그런데 그 수는 무상하고 괴로움이며 변혁하는 법이다. 만약 저 수수음을 영원히 끊어서 남이 없게 하고 마지막까지 버리고 떠나 멸진하며 그것에 대한 욕탐을 버려서 마음을 고요히 하면 다른 수수음이 다시 상속하지 않고 생기지 않고 나타나지 않는다. 이것을 이름하여 미묘하다고 하고 고요해졌다라고 하고 버리고 떠났다고 하고 일체의 남음 탐해가 다하는 욕탐이 없이 멸진한 열반이라고 부른다. 우리가 그 일상을 살면서 정말 두려울 때가 많아요. 두려울 때가 있어요. 그 지옥의 무간 지옥에 떨어진 것처럼 두려울 때가 있는데 어느 때 또 이름하여 미묘하고 고요해지고 그리고 아무런 탐욕이 없이 정말 잔잔할 때가 있어요. 그쵸? 우리는 이렇게 느낌으로 지옥을 행진하고 또 느낌으로 천국을 행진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냥 마음이 잔잔하고 미묘하며 고요할 때가 있죠. 지금 제 마음은 미묘하고 고요하고 그리고 잔잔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들뜬 마음이었다면 부처님의 말씀은 왠지 모르게 고요하고 잔잔한 것 같아요. 어쩌면은 떠들지 않아도 뭔가 꽉 채워진 느낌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침묵을 해도 꽉 채워진 느낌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독교에서는 뭔가 막 말씀 구절을 외우면서 술술술술 풀어내면서 눈을 반짝반짝반짝 빛나게 했다라면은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망상이지요. 그런데 보통 그 부처님의 세계는 어떤 세계냐면 말하지 않아도 그냥 조용히 침묵해도 뭔가 꽉 채워진 그런 잔잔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독교는 돌멩이 5개 가지고 공기놀이를 하는 것이고요. 부처님의 말씀은 다이아몬드로 공기놀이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있는 그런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라고 제가 느끼는 그런 마음의 고요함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 경에서 부처님이 끊어 없애라고 하는 수가 우리가 생각하는 나의 감정이라고 한다면 이 경의 말씀은 감정을 없애는 말이 되고 맙니다. 그러니까 열반은 곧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상태를 의미하게 되고 맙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경에서 이야기하는 수온에 두 가지 의미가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는 중생들이 생각하는 의미의 수온이고 다른 하나는 부처님이 깨달은 수온의 실상을 의미하는 수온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몸속에 존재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감정은 중생들이 생각하고 있는 수온을 의미하고 부처님이 무상하고 변혁하는 법이라고 하신 수온은 수온의 실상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을 좀 더 알기 쉽게 풀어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중생들이 몸 안에 있는 자기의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는 감정이란 육촉에서 생긴 육수입니다. 감정은 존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욕탐에 의해 모여있는 십이입처에서 생긴 허망하고 무상한 느낌인 것입니다. 중생들은 이 무상한 느낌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변함없이 존재하는 나의 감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괴로움이 생기는 것이다. 그러나 감정은 존재가 아니라 연기법의 진리에 의해 인연 따라 변화하고 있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감정은 나의 몸속에 있는 나의 존재라고 여기는 잘못된 생각을 없애고 그런 생각을 남김없이 끝까지 버려야 한다. 이런 잘못된 생각이 나타나는 것은 마음에 욕탐이 있기 때문이다. 마음에서 욕탐을 버려 마음을 고요하게 하면 그건 그런 잘못된 생각이 다시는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을 열반이라고 한다. 그런데 기독교에서도 열반이 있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기독교 생활을 오래 했잖아요. 그 소위 간증이라고 하는데요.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열반에 이른 간증을 하거든요. 즉, 생각이 난 줄 알았는데 이 모든 괴로움은 생각에서부터 생긴 것이구나 라는 것을 이제 긴 수행이라고 하면 수행이에요. 그것도 교회 생활도. 그래서 그 긴 수행을 통해서 깨닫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에서는 어떤 말이 있냐면 나는 없고 그리스도만, 이런 말이 있는 거거든요. 이런 게 어쩌면 비슷한 열반을 말하는 것과 비슷해요. 우리는 오온이 성립되는 과정을 살펴보면서 수는 촉에서 생긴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이치를 모르고 있다면 부처님이 없애라고 하는 수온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없고 그리스도만이라는 것은 나라고 주장했던 내가 이제는 없어도 되는 거고 나라고 할 것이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나는 없고 그리스도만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감정이라고 부르는 수가 18계를 인연으로 생긴 촉에서 발생한 것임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보기 쉽게 풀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열반은 목석처럼 무감각한 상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생각이 사라져 다시는 나타나지 않고 참된 생각으로 느끼며 살아가는 진실된 삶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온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부처님은 자반경 46경에서 우리가 감정, 즉 수가 어떤 것인가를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구들이여, 그들은 무엇을 수라고 하는 것일까? 비구들이여, 느낀다. 그러면 거기에서 수라는 말이 사용된다. 무엇을 느끼는가? 괴롭다고 느끼고 즐겁다고 느끼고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다고 느낀다. 이와 같이 느끼면 거기서는 수라는 말이 사용된다. 삶 속에서 고락을 느끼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느끼는 삶 속에서 본래 나와 세계가 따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탐욕에 의해서 즉기하는 십이입처와 허망한 분별심인 육식으로 보고 듣고 만지기 때문에 촉이 발생해서 느끼는 나와 느껴지는 세계가 개별적으로 존재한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즐거운 것은 내 것으로 만들고 싶고 괴로운 것은 버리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는 똥이나 오줌은 더럽다고 싫어합니다. 그러나 벼나 과일나무는 이 똥 오줌을 먹고 자라나서 쌀과 과일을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이 더럽다고 만지려 하지 않고 물로 씻어서 강에 버립니다. 땅에 뿌리면 소중한 거름인데 강에 버리니 오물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즐거움을 추구하면서도 갈수록 괴로운 세계를 만들고 있는 것은 참으로 가치 있는 것을 소중하게 느끼지 못하고 눈에 비치고 귀에 들리는 감각적인 즐거움을 소중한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이 없애야 한다고 하는 수는 이렇게 감각적인 욕망을 가지고 느끼는 감정입니다. 우리가 욕망을 없애고 참된 지혜로서 느낀다면 감각적인 즐거움을 위하여 소중한 공기나 물이나 땅을 오염시키는 어리석은 행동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진정한 가치가 있는 것을 소중하고 아름답게 느끼기 위해서 허망한 느낌인 수온을 없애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열반입니다.